목포 활어 위판장에서 활감성돔이 많이 나왔습니다. 지금 경매 중에 있고요. 굉장히 오늘도 물량이 많이 쏟아진 상태입니다. 활감성돔 경매 중에 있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많이 나가는 완도 보길도 꼭지 미역입니다. 꼭지 미역 많이 나가고 있고요. 건다시마도 같이 많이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완도 전복입니다. 완도 전복 5, 6mm 사이즈가 입고된 상태고요. 그리고 오늘 뻘락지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장흥 뻘락지고요. 지금 보시면 중소 사이즈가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10마리에 5만원이고요. 그리고 오늘 선어판장에서 갖고 온 20미 게가자미입니다. 한 상자에 20마리씩 들어가는 20미 게가자미고요. 가자미 지금 철이잖아요. 그래서 살이 포동포동하게 찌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맛있는 게가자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라가자미입니다. 바라가자미는 사이즈가 더 작습니다. 이런 사이즈만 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오늘도 가자미 중에서 바라가자미를 갖고 온 상태입니다. 가자미가 굉장히 살이 포동포동합니다. 그리고 국내산 홍어 싱싱한 맛, 중간맛, 완삭 판매하고 있고요. 그리고 국내산 새조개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대사이즈로 판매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홍어입니다. 암치 통홍어 7.5kg 전후고요. 통으로 원하시면 통으로 발송 가능합니다. 건갈치입니다. 국내산 반건조 갈치포 대사이즈. 간고등어입니다. 국내산 간고등어 대사이즈 10마리 20마리. 그리고 러시아산 코다리입니다. 가공 국내에서 했고요. 10마리 20마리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왕특대 부세굴비입니다. 중국산이고 가공 국내에서 했습니다. 갈치 속젓입니다. 500g도 판매하고 있고요. 4kg는 통이 아닌 업물로 보냅니다. 오징어젓하고 갈치 속젓 판매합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목포 활어판장에 나왔습니다. 선어판장 다녀오고 바로 활어판장에 다녀오는데요. 그 이유가 낙지를 가져오기 위해서입니다. 오늘은 중소 사이즈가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10마리 5만원씩 판매하고 있고 20마리 95,000원입니다. 사이즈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목포 활어판장의 모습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목포 수협 활어 2판장에 또 나왔다 말씀드렸잖아요. 선어판장 다녀온 다음에 활어판장 바로 감성돔을 가져오기 위해서죠. 이 시즌 되면은 감성돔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활 감성돔을 입판받기 위해서 이제 다녀온 상태고요. 오늘도 활 감성돔을 경매받아서 보내드립니다. 포 떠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오늘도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나왔습니다. 당연히 물량이 굉장히 많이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가격이 굉장히 쌉니다.
쭈꾸미는 금쭈꾸미입니다. 쭈꾸미 물량이 거의 안 나오다 보니까 거의 물량이 안 나와서 금액이 계속적으로 많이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가격대가 굉장히 많이 올랐고요. 숭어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숭어도 조금씩 나오고 가을 감성돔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나와서 오늘도 활 감성돔을 받을 예정입니다. 계속적으로 활 감성돔 숭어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활 갑오징어가 이제 조금씩 나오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금액대가 많이 비쌉니다. 더 물량이 쏟아져 나와야 됩니다. 더 물량이 쏟아져 나와가지고 금액이 좀 더 떨어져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물량이 소량 나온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그만큼 좀 더 물량이 많이 나와야 가격대가 좀 더 저렴하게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목포 활어판장에 나온 이 활 갑오징어고요. 그리고 선어판장의 모습입니다. 오늘 이제 저희는 20미 개가자미로 갖고 온 상태입니다. 가자미가 철이다 보니까 굉장히 살이 포동포동하고 맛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시기는 가자미 철입니다. 그만큼 가자미가 가장 맛있고 살이 포동포동한 시기입니다. 그만큼 이때 저장을 많이 해놓는데요. 그만큼 가자미가 맛있는 철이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20미 가자미의 모습입니다. 20미 게가자미의 모습이 보이고 계속적으로 가자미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게가자미가 오늘 굉장히 많이 나온 모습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도 게가자미의 모습입니다. 오늘은 판장에 게가자미가 많이 나왔고 기타 잡어들의 모습이 좀 많이 나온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뭐 소량 자망 저기 나왔고 여기 보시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laughs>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굉장히 많이 나온 모습입니다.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우럭은 더 물량이 쏟아져 나와야 됩니다. 우럭은 더 쏟아져 나와야 되고요. 오늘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